쥐띠 운세 종합은 현대의 물질주의 사이에서 발전을 꾀하는 것은 비난받을 일이 아닙니다. 자신에게 유리한 환경을 추구하고 보수적인 관념들을 떨쳐버린다면 필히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 사업 직장은 기존의 시장에는 발전의 여지가 없습니다. 시장의 변화를 잘 파악하여 시장을 바꾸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사업가는 인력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인력이 유출되면 큰 손실을 입게 됩니다. 샐러리맨은 좋은 회사를 선택하여 그곳으로 옮겨간다면 더 큰 발전이 있을 것입니다. 단 자신의 능력껏 회사를 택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금전은 기복이 있습니다. 참담한 날들을 거쳐 패배의 끝에서 기사회생의 기회가 있게 됩니다. 최대한 실력을 발휘하세요. 동업인의 추진을 따르면 수확이 있습니다. 연애운 불리합니다. 제삼자의 개입으로 쟁탈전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니 낙심하지는 마세요. 이사운 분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성장한 자식들의 불만을 해소시키기 위해 여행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은 고질병을 근본적으로 치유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치료 방식을 바꾸면 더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민은 절처봉생, 독신자에게만 적합합니다. 학업은 머뭇거리지 말고 학습 환경을 바꾸는 것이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소띠 운세의 종합은 시비에서 벗어나 초연한 자세로 외곽에서 발전을 꾀한다면 크게 유리하고 본인의 노력이 더해진다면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현재의 기초에서는 발전의 여지가 없습니다. 무모한 끼어들기는 이익 다툼을 유발할 것입니다. 사업가는 통제권이 침탈당하는 것에 주의하세요. 샐러리맨은 본인 이외의 영역에서 발전을 꾀한다면 큰 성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금전은 원금을 걷어들이고 새로운 투자 대상을 찾아보세요. 가족과 관련된 기관에 매달려 있는 것은 헛수고이며 자신이 잘 아는 항목에 투자를 해야 장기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이상적인 상대를 구하세요. 최선을 다하면 좋은 상대를 구할 것입니다. 이사운 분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식을 떨지 말고 독립할 수 있는 가족에게 자유로이 발전할 기회를 주는 것도 이롭습니다. 건강운 고질병 또는 유전성 질환은 철저히 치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민간 요법 등은 백해 무익합니다. 이민은 먼 곳을 떠나 그곳에서 적응하면 상당히 발전이 있습니다. 학업은 전통적인 과목이 아닌 현대적인 학과를 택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범띠 운세의 종합은 상사 또는 윗사람으로부터의 압력과 갈등이 있을 수 있으니 자기 방어가 필요합니다. 지금 모습 그대로 최선을 다한다면 외부로부터 좋은 평가를 얻게 될 것입니다. 아울러 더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자신의 업무 성과를 시기하는 자가 있습니다. 부하 직원들과 동료는 나를 지지하나 상사가 까다롭게 굴 수 있습니다. 인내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사업가는 동업인을 바꾸는 것을 고려해 볼 때입니다. 샐러리맨은 전직, 승진이 기대됩니다. 금전은 장기적인 투자에 위기가 출몰하나 계속 꾸준히 진행한다면 풍랑을 겪은 뒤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기득권 또는 이미 얻은 수익에 대해 절친한 관계의 사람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으니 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소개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의 가치가 더욱 빛나게 됩니다. 중매인이 이미 나타났다면 국제 결혼도 괜찮습니다. 이사운 분쟁이 있겠습니다. 재산 문제로 싸우거나 분가 후에 소원해질 수 있습니다. 서로 간섭하지 않는 것이 분쟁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건강은 유전성 질환의 발병 위험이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바로 치유가 어렵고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야 좋은 의사와 약으로 인해 낫게 됩니다. 이민은 좋습니다. 빨리 떠나도록 하세요. 외국에서 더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학업은 해외 유학은 매우 좋습니다. 국내에서라면 모교를 떠나는 것이 좋습니다. 외국어를 공부하면 필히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 토끼띠 운세의 종합은 기회가 왔을 때 최대한 기회를 살리고 활동 범위를 넓히세요. 그렇지 않으면 운이 가버린 뒤에는 한 구석에 처박혀 아무런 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진퇴가 있으니 재난과 의외의 사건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세요. 보험에 가입하는 것도 손실을 메울 수 있는 한 방법입니다. 사업 직장운 추진하고자 하는 일은 일시적인 효과만 볼 뿐 오래 지속되지 않습니다. 신상품을 출시하는 경우 시장 범위를 최대한 확대해야 하고 출시 타이밍을 잘 잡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출시한 뒤에 곧 잊혀지게 될 것입니다. 사업하는 사람은 급작스런 타격에 주의하세요. 사업장이 쑥대밭이 될 수 있습니다. 보험에 가입하거나 예방책을 세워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샐러리맨은 훗날을 대비해야 합니다. 한 가지 일에만 매달려서는 안 됩니다. 금전은 분산 투자를 해야 합니다. 이익이 생겼을 때 보험과 예방책을 세우세요. 뜻밖의 재난에 대비하여 자금을 몽땅 털어넣어서는 안 됩니다. 단기 투자가 유리하고 이익이 생겼을 때 바로 손을 떼는 순발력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현재의 애인과는 빠른 시일 내에 끝내는 것이 좋습니다. 독신은 상대를 만났을 때 급히 서두르지 마세요. 빨리 뜨거워졌다가 흐지부지 될 수 있습니다. 이사운 급작스러운 변고에 대비하세요. 연초라면 집수리를 하는 것이 좋고 오래된 가구나 가전제품을 바꾸는 것도 이롭습니다. 건축 연도가 오래된 집에 산다면 이사도 고려해 봐야겠습니다. 집안의 어른은 집을 오래도록 비우지 마세요. 집안에 의외의 일이 생겼을 경우 이를 수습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건강은 질병과 관련한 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집안에는 가정상비약을 구비하고 돌발적인 사고, 발병 등에 대비해야겠습니다. 이민은, 이민은 불리합니다. 이민 관련 부서에 돌발적인 사태가 일어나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태가 진정된 뒤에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하세요. 학업은 건강상의 문제 또는 주변 환경의 급변으로 인해 공부와 성적에 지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험은 불리하니 연기하여 다음 시험을 보는 것이 낫습니다. 용띠 운세 종합은 환상에 빠져있지 마세요. 사상 누각의 영화는 실체가 아닙니다. 현실 세계로 돌아와 인생을 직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극적인 인생관을 바꿔야 운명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온몸으로 노력해야 이상을 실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저것 생각한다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사업가는 지름길을 찾지 마세요. 후회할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소극적으로 포기하지 마세요. 꿈과 현실은 다릅니다. 금전은 재물을 잘 운용해야 실질적인 재물이 됩니다. 투자 전략을 착실히 이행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무모한 추진은 금물입니다. 연애운, 짝사랑은 무의미합니다. 꿈속의 연인은 부질없는 것입니다. 현실로 돌아오면 눈앞에 이미 상대가 보일 것입니다. 멀리서 찾지 마세요. 이사운, 대화가 부족합니다. 각기 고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모두 함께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여 가족 간의 감정과 유대를 돈독히 해야겠습니다. 건강은 피할 수 없습니다. 한의원을 찾는 것도 방법입니다. 미루거나 낙관적인 기대를 한다면 병세는 더욱 악화될 것입니다. 이민은 적극적으로 추진하지 않으면 계속 늦춰집니다. 일찌감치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늦추다 보면 좋은 시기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학업은 생각이 많으면 학업에 지장을 줍니다. 시험 기간에 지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생각을 적게 하시고 마음을 편히 먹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뱀띠 운세 종합은 권세를 누리고 있을 때 경거망동하지 말고 고압적인 자세로 권위를 세우지 마세요. 주변 사람들의 추켜세움은 판단력을 흐리게 할 수 있습니다. 착실하게 전진해야 합니다. 과시욕이 지나치면 실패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승리에 취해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개인의 취향에 의한 전략은 그만두어야 합니다. 사업가는 주변의 감언이설에 주의하세요. 경쟁자에게 선수를 빼앗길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승진의 기회가 주어지나 인간관계를 잘 처리하지 않으면 오히려 위기 상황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 성공이 눈앞에 있는데 나의 성공을 좀먹는 이들이 있습니다. 쉽게 얻은 재물은 쉽게 없어집니다. 성과를 얻기가 쉽지는 않겠습니다. 연애운, 때가 되기 전에 덜 익은 과일을 따먹는 격입니다. 일시적인 쾌감은 있을지 몰라도 사랑은 시간의 단련이 필요한 법입니다. 이사운, 주거지를 바꾸는 것은 불필요한 낭비입니다. 가족들이 앞에서는 순종하는 듯하나 뒤에서는 말이 많습니다. 충분히 대화가 필요합니다.
건강운, 겉으로는 건강해 보이나 일단 한번 발병하면 수습하기 힘듭니다. 철저히 검진을 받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이민운, 적절한 시기가 아니니 억지로 추진하지 마세요. 좀 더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학업은 점진적으로 하세요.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것이 훨씬 이롭습니다. 월반 등은 좋지 않습니다.
말띠 운세 종합은 먼저 돈을 딴 뒤에 돈을 왕창 잃는 법입니다. 우연한 수확으로 더 큰 것을 바란다면 이는 비현실적인 생각입니다. 목표를 성실히 이행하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하게 됩니다. 사업 직장은 일상적이지 않은 수익이 있겠으나 그것에 너무 큰 기대를 하고 업종을 전환한다면 큰 낭패를 보게 될 것입니다. 사업가는 회계 및 재무상의 문제에 유의해야 합니다. 예산과 경영 전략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정직을 목표로 하고 의외의 소득은 한 번의 기쁨 정도로만 여겨야 합니다. 금전은 한 번의 유행으로 본업을 소홀히 한다면 잘못된 생각일 수 있습니다. 세상에는 공짜가 없습니다. 투자에는 필히 위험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세월을 허비하고도 소득이 없다면 손해는 불가피합니다. 연애운, 시간 낭비를 하지 마세요. 기다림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사교의 범위를 넓혀야 상대를 구할 기회가 생깁니다. 이사운, 가장의 구식 태도는 가족의 활기를 잃게 합니다. 젊은이들에게 자유를 주는 것이 가훈을 좋게 하는 방법입니다. 건강은 운동을 늘리고 스트레칭을 하여 체질 개선을 해야 할 것입니다. 몸보신에만 주력하면 소화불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민은 기다리지 말고 스스로 나서 일을 성사시켜야 떠날 수 있습니다. 학업은 행운은 자주 오지 않습니다. 공개시험의 성적은 실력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기적은 다시 일어나지 않습니다.
양띠 운세 종합은 퇴폐적인 생활에 빠지지 마세요. 무용지물인 친구는 멀리하세요. 나쁜 습관을 절제하고 진정한 자아를 적극적으로 되찾아 현실을 직시하면 이롭습니다.
사업 직장은 회의는 많은데 결론은 적습니다. 건의는 많으나 잘 실행되지 않습니다. 업무는 말로만 하고 실행되지 않으니 이롭지 않습니다. 사업가는 행정부서를 빨리 정비하고 업무 효율을 향상시키지 않으면 모두 헛수고에 불과합니다. 샐러리맨은 상사의 지시를 성실히 이행하세요. 말만 많고 실행을 안 한다면 곧 도태될 수 있습니다. 금전은 소비만 있고 수익은 없습니다. 투자 계획은 여전히 계획 단계만 있을 뿐 실질적으로 추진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어떠한 기대도 하지 마세요. 이롭지 않을 때는 몸을 빼는 것도 상책입니다. 연애운 실질적인 행동은 없이 허세만 부리면 불쾌감을 줄 뿐입니다. 상대에 대해 불평은 감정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독신은 취향이 비슷한 상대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사운 다툼이 많습니다. 각기 주장이 강하니 중대한 변화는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이 권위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건강운 입을 통한 질병을 조심하세요. 음식과 물갈이에 특히 유의하세요. 이민운 의견이 분분하나 현 주거지에 남는 것이 이롭습니다. 학업은 정신을 집중하고 잡념을 버리세요. 이것저것 손을 대는 태도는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원숭이띠 운세의 종합은 기회가 와도 이에 불응하는 것은 진취적이지 못한 행동입니다. 젊은이로서는 좋은 자세가 못됩니다. 현실에 맞서 진취적으로 행동해야 인생이 값진 것입니다. 사업 직장은 충격과 좌절 속에 빠질 수 있습니다. 제품 또는 창의적인 시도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잠시 침체기를 겪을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시장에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재기를 꾀하세요. 샐러리맨은 투지를 잃지 말고 상황에 맞추어 적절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절대 나태해져서는 안 됩니다. 금전은 낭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축을 늘리고 지출을 할 때에도 항상 보충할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허황된 계획에는 투자하지 말고 착실하고 안정적인 투자가 바람직합니다.
연애운 좋지 않습니다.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여행을 떠나면 좋은 일이 있습니다. 독신은 더욱 적극적이어야 합니다. 마냥 기다리기만 하는 것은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이사운 실의에 빠진 가족을 데리고 여행을 떠나는 것이 좋습니다. 관심과 격려를 통해 그의 투지를 고취시켜 보세요. 건강은 정신적, 감정적으로 쇠약해져서 오는 병일 수 있습니다. 생각을 많이 하면 마음이 혼란스럽고 스트레스가 모든 만병의 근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민은 퇴직 후 이민은 좋습니다. 단 취업 이민은 불리합니다. 학업은 해외 유학이 좋지만은 않습니다. 시간 낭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닭띠 운세의 종합은 자신의 능력 이상의 것을 추구하다 보면 얻는 것이 없고 세월만 낭비할 뿐입니다. 사업 직장은 자신이 잘 아는 업종을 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남에게 이끌리다 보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자신이 해왔던 일에 전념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것에 손대는 것은 금물입니다. 샐러리맨은 자신의 특기를 살리는 것이 이롭습니다. 금전은 낯선 이의 유혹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현재의 투자 방식을 고수해야 합니다. 당장의 수익은 그리 만족스럽지 않아도 티끌 모아 태산입니다. 유흥과 오락에 심취하다 보면 돈 벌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제삼자의 개입에 주의해야 합니다. 유혹을 물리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이사운 가족 간에 자주 연락하여 거리감과 세대 차이 등을 극복해야 합니다. 주택 구입은 신속히 결단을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기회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건강은 노인에게는 불리합니다. 청소년은 의외의 사고를 조심하고 내분비계통 질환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민은 한번 떠나면 돌아오지 않습니다. 독신에게는 좋으나 식구가 있는 경우에는 심사숙고하세요. 학업은 쓸데없는 것에 심취하거나 신경 쓰지 말고 학업에만 전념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종합은 본인의 주변을 재정비하세요. 정보를 갱신하고 쓸모없는 자료들을 삭제하세요. 모든 일은 치밀한 사전 계획하에 일을 진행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일을 순서대로 차근차근 진행시키면서 진도를 조절하세요. 만약 멋대로 일을 진행한다면 시간 낭비, 자원 낭비만 초래할 뿐입니다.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운 관리에 대한 권한을 본인이 쥐고 행정 절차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사업가는 관리부서를 다시 한번 재정비하고 사업 계획은 전문가에게 맡겨 진행시키면 이롭습니다. 수시로 일의 진도를 체크해 궤도 이탈 또는 초과 지출 등을 예방해야 할 것입니다. 동업인과의 직무 및 권한에 대해서도 선을 분명히 정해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본인이 권력을 잡아야 하고 본인이 팀원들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낭패를 보거나 고생은 고생대로 하면서 성과는 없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금전은 어떤 투자이든 간에 전면적인 계획을 세우고 계획대로 일을 진행해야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수확이 없는 종목에 투자할 가능성이 있고 가치 없는 물건을 사들일 확률도 높습니다. 투자 시에는 반드시 본인이 직접 투자해야 하고 간접 투자는 불리합니다. 재물은 정보와 자료를 부단히 수집하고 갱신하지 않으면 실수로 인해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독신은 상대의 선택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설사 믿을 만한 사람이 소개를 했다 해도 그 사람의 말 또는 상대방의 말을 백 퍼센트 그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 연인인 경우에는 서로를 양보하고 상대방을 이해하며 조화를 이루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과정이 없이 성급히 결혼을 서두른다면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이사운, 일을 벌리지 말아야겠습니다. 수리를 하거나 이사를 하지 마세요. 필수품만 교체하는 정도가 적합합니다. 큰 변화는 가족들을 괴롭히고 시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주택 매매는 분쟁이 발생할 소지가 있으니 타인에게 의뢰하지 말고 본인이 직접 매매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건강운, 현재 질병을 앓고 있는 자는 빨리 병을 뿌리 뽑아야 합니다. 멋대로 이약저약 복용하거나 민간요법을 썼다가는 병세가 더욱 악화될 것입니다. 수술을 받아야 할 병이라면 더 이상 끌지 말고 빨리 수술을 받는 것이 이롭습니다.
좋은 시설의 병원과 경험이 풍부한 의사를 찾아 치료를 받아야 후유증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민운 안 되는 것을 억지로 구하지 마세요. 설사 이민 자격을 얻는다 해도 꼭 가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민 대행사를 맹신해서도 안 됩니다. 이민 갈 수 있는 능력이 되는지는 본인이 누구보다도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금전과 시간 낭비를 하지 마세요. 학업은 수강 과목을 신중히 선택하세요. 많이 듣는다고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학교의 선택도 중요합니다. 설비가 잘 되어 있는 학교는 공부에 큰 도움을 줍니다. 공예 관련 과목이 최우선 선택이면 이롭습니다. 돼지띠 운세의 종합은 사람을 대할 때는 정성을 다하세요. 오늘의 작은 희생이 출세의 디딤돌이 될 수 있습니다. 단 능력껏 하세요. 너무 무리하면 오히려 역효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현재의 난국을 인내하다가 타인이 제공한 기회를 잡게 된다면 상황이 역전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사업가는 고객과의 관계를 긴밀히 유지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수확을 얻는 길입니다. 샐러리맨은 과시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상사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금전은 일정 기간의 어려움 또는 자금 경색이 우려됩니다. 때를 기다리는 것이 좋고 지나치게 보수적인 것은 좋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해 한번 베팅을 하면 뜻밖의 수확을 거둘 수 있습니다. 연애운 스스로의 이미지를 손상시키지 마세요. 지성이면 감천이니 정성을 다하면 좋은 상대가 나타날 것입니다. 이사운 움직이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주택 구입이나 이사는 일단 제쳐두세요. 아랫사람에 대한 윗사람의 도움이 소리 없이 진행이 됩니다. 건강은 희생이 필요합니다. 수술을 거부하지 마세요. 질병을 뿌리 뽑을 좋은 기회입니다. 이민은 불리합니다. 가족의 믿을 만한 도움이 있는 경우 외에는 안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학업은 시간과 노력을 다하지 않으면 성과를 이룰 수 없습니다. 꾸준히 노력하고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